왕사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앙. 아, 맞아. 이제 나 이거 좀 빡세게 굴려도 될 것 같은데? 에? 이거 자신감 up이야. 그냥 바로 그냥 안 끊기잖아. 와, 근데 야, 144랑 <laughs> 야, 144랑 60이랑 너무 달라. 어떠해? 어떠해? 짱 달라. 야, 그 부드러움이 달라. 야, 그냥, 야, 확실히 진짜 이 주사율은 아씨. 그냥 그 시야 이렇게 움직이는 게 다르다, 야. Are you here? Are you here? 아, 된장. 잠깐만. 인식 안 돼. Are you here? Are you here? Are you here? <laughs> 깜짝이야. 와, 증거 주는 거 너무 좋아요. 이거 왜 제외하니? 제외할 거 없지 참. 아, 증거 좋아요. 오늘 내가 아까 이가라서 그래. 초반에. 세 번의 기회 준다 그랬거든. 이 마빌 가능성 있거든요? 아, 문 좀 열려봐. 오케이, 마빌 아니고. 아유, 씨, 꺼버려. 시끄러. 킹레오나이더는 증거 연기이지 않았나. 놀랍게도 한 개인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. 내가 요새 파스마 안 오니까 허전했지 아주. 그 있을 때 잘하라고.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 아, 몰령 있지. 아, 일단 레이스 제외하고. 아, 진짜 핵 귀찮아. 아주 그냥. 헤헤.
문 어디 건드렸지? 여기 건드렸나? 대충 찰칵. 그렇지. 조사에서는 뭐지? 아, 진짜 다 좋게 했는데 원숭이 나오면 진짜 불편하긴 해. 아까 지하실에 소환진 없었잖아. 아이, 진짜 꼭 마지막에 꼭 그러니. I wish for sanity. I wish for sunrise. 카메라 거기 있는 것 같은데? 도리도리 커엽. 카메라. 원령 아니겠다. 원령 아니다. 이 카메라 어디다 놨어 나? 어? 야, 이건 트윈스. 야, 차고 캐비넷을 건드렸는데? 여기서 차고 캐비넷을 건드렸는데요? 말이 되나요 혹시? 너무 뜬금없으신데요? 트윈스면 두 명에서 no. 트윈스는 두 개의 개체가 아닙니다. 트윈스 맞네요. 빠르죠 속도가? 하하, 내가 두 번 당할 소냐? 어림없다 이 녀석아. 우악! 두 번 당할 뻔했다. 후. 여러분 안전한 게 최고입니다. 근데 개빠르다. 와, 개빠르네. 트윈스고요. 트윈스는 자, 트윈스 아직 조금 헷갈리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. 3m 이내에서 상호작용 후 사냥 시 1.5m 속도예요. 아, 1.5m가 어떤 속도인데요? 보시면은 기본 이속, 다른 원령 이런 일반 속도인 애들 있죠. 일반 속도인 애들 기본 이속이 1.7이에요. 그러니까 평발이 1.7이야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평발이 1.7인데 어디냐? 1.5래.
느린 거죠, 느린 거? 좀 느리죠? 평발보다? 평발보다 좀 느리고 16m 이내에서 상호작용 후 사냥 시 1.9. 평발보다 빠르죠? 그러니까 2씩 느려. 0.2씩. 0.2씩 느리고 0.2씩 빨라. 16m 이내에서 상호작용, 그러니까 좀 멀리서 상호작용 할 때, 그때는 분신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1.9 속도로. 이게 보면은 명칭은 본체와 분신으로 분리되어 있지만 실체는 하나입니다. 사냥 시 두 명의 귀신이 보이는 게 아닙니다. 방금처럼 캐비넷을 건드렸을 때, 그 차고 캐비넷을 건드렸을 때 그 녀석의 헌팅을 막기 위해서 십자가는 어디다가 놔야 될까요? 그쵸? 분신 그 녀석을 막겠다고 캐비넷을 건드렸다고 해서 저기에 트윈스 분신이 있어. 저쪽에다가 십자가를 놔야 돼. 이게 아니라 본체가 있는 쪽을 막아야 돼요. 어떻게 보면 그 본체가 얘를 내보내는 거니까. 그러니까 본체를 막아야지. 그래서 여기도 십자가는 본체 위치 기준으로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트윈스는 한 마리다. 그 본체가 분신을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뭐, <gasps> 아, 모로이 확인을 안 하긴 했다. 야, 나 너무 트윈스에 꽂혀 있었다. 그 멀리서 건드려가지고. 이거 원래 모로이도 확인해야 돼요, 님들. 그러고 보니까. 아, 왜냐면은 봐봐. 아까 봐봐. 주파수 하나 나왔잖아요. 제가 지금 좀 빨랐잖아. 그러니까 좀 빨랐으면 일반 애들 다 지워지죠, 얘네. 얘네 싹 다 지워져요, 일반 유령들. 대오겐은 뭐 딱 보면 대오겐인 거 아니까 대오겐인 거 아는데 그냥 빠르게 좀 멀리서부터 좀 빠르고 나한테 와서도 좀 빠르면 대오겐 당연히 제외가 되지. 그럼 남는 애가 트윈스랑 모로이거든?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시 이 본체의 속도도 느껴봐야 된다는 거지. 방금 좀 빨랐잖아. 그래서 분신인가? 근데 모로이일 수도 있잖아. 내 정신력이 낮으니까 빨랐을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헌팅을 한 네다섯 번, 아니 한 세네 번 더 봐봐. 한 적어도 두 번은 더 봐야 돼. 근데 방금 전판에 했던 그 약간의 빠른 속도보다 더 빨라졌어. 그러면 모로이고요. 속도가 똑같아. 그러면 트윈스일 확률이 높아요. 그냥 분신이 두 번 헌팅한 거니까. 근데 여기서 아 그래도 혹시 몰라. 난 약간 헷갈려. 지금 모로일 수도 있다는 그 생각에 약간 헷갈려. 그럼 한 번 더 봐. 안전하게 한 번 더 봐서 더 빨라졌으면은 확실히 모로이가 맞고 갑자기 다시 느려졌어. 이러면 트윈스예요. 그거는 본체니까. 느린 건 본체니까. 근데 지금은 제가 너무 그 트윈스에 꽂혀 있었어요. 왜냐면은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좀 빠른 느낌이긴 해. 좀 빨랐어. 맞아. 근데 여러분 항상 이런 경우에서는 무조건 진짜 헌팅 한 세네 번 확인해봐야 됩니다. <laughs> 근데 내가 꼭 유령을 죽어도 맞춰야겠다 하면은 확인해보셔야 돼요.